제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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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 이름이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어요. 난리 부르스를 떱니다. 저희 이번 여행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주! 야,
어, 맞습니다.
너 찍고 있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잡아라.
Hi. Hi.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고고.
띵.
마! 팸!
네, 여러분. 지금 택시를 불렀고요. 일단은 스타벅스에서 친구들을 만난 다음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네, 지금 택시를 타고요. 친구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또 제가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이제 놀랍지도 않습니다. 어어. 은행을 홍보하려던 건 아닌데. 항상 그래요. 약속 잡으면 제가 늦게 출발해도 제가 제일 먼저 도착해요.
저 순아형이 보입니다, 지금. 아이고, 반갑구만. 아이고, 반갑구만.
어, 귀여웠어.
<laughs>
어머, 어머, 어, 어떡해.
왜?
아, 와, 꺼졌어.
여기 온대? 얘가 바로 조개씨입니다, 여러분. <laughs> 언제부터 그렇게 소리 인사를 했습니까?
내가 좀 유교거리라.
야, 언제 와?
내가 어떻게 알아?
첫 봤다는 조개씨, 두 번째 접니다. 와, 차가 지나쳐 갔습니다, 여러분. 따지 어머니께서 태워다 주십니다. 오자마자 화를 내네요. 오자마자 화를 냅니다.
아, 나 아직 울었어.
어,
아, 찍지 마.
안 돼.
야, 너 백백 있냐? 내가 그거다 넣어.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가방에다 넣으면 될 것 같아.
어, 그래, 가방 좀.
이거 박스 빼면 안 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충전기?
이거, 이거 들어, 그럼 이거 들어, 이거.
아니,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가. 아니, 꼬야끼, 너 왜 여기 있냐? 일단 먼저 들어갈게요.
길 못 찾는 너네 때문이지.
네. 아, 저희는 지금 세 명, 네 명 다 모였습니다. 공항 가보도록 할게요.
야, 나는 왜 안 나와?
너는 소리 나옵니다. 공항 도착했습니다. 저는 짐을 조금 이따 붙여볼게요. 제가 일 파 타고 따지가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타코야끼, 네 번째는 조개아씨입니다. 알았어. 빵. 꼭 갔다 와. 그래야지 어떻게 급행 타야지.
야, 이, 야, 이거, 이거부터 신분증 보진 않잖아.
급행이면 이십 분이야.
여기서 신분증을 봐.
여기서부터 봐. 그러니까 그렇지 내가 중부지대.
아, 그래? 야, 일단 나가야 돼, 그러면.
저희는 지금 짐을 붙이고 소나영이 지금 신분증을 안 갖고 와가지고 온 가족 대출동을 했습니다, 지금.
두 시쯤 되잖아.
그래서
지금 배 채워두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야, 얘, 얘, 얘 그거 히트 친 거를 그거를 찍었어야지.
어. 표정을 찍었어야 돼.
아니
나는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요. 어떡합니까, 진짜. 다음엔 그러지 마라, 알았지?
아, 제주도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 가봐서.
우리는 뭐 아무렇지 않지만 너네 엄마 아빠가 더 놀랬겠다. 야. 음, 아. 아, 왜 이래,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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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미친. 어머, 어머. 여러분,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안녕. 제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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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기가 주문한 도너츠를 먹고 있습니다. Oh my goodness.
너 오늘 누구한테 맞았니?
맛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타코야키 어때요?
그냥 체할 것 같아서 못 먹겠대.
야, 왜 그래?
신분증을 받아야 할 것 같아.
왜 그러니?
뭐 신분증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왜 이리 아마추어 같이. 아, 진짜.
나 아마추어 처음 가봐.
아, 진짜.
뭐 이걸 찍어줘. 신분증 안 갖고 온 자의 최후야.
이거 난리 부르스를 떱니다. 참 좋아요. Oh my god, oh my god. 저도 끼고 싶은데 지금 카메라맨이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멀어져가는 소나영. 어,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있죠, 지금? Oh my god, 난리 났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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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피치피치 모구모구 제이 탄생하나요? 저희는 알 수 있죠.
영혼이 날아갑니다.
영혼이 날아가면 소나영은 반달 눈이 됩니다. 이렇게요. 웃고 있지만 울고 있는 이 심정. 이 표정을 보면 저희는 알 수 있어요. 아, 뭐야? 야, 어머니 인사드려야지.
아? 아니, 아니, 그냥 가, 그냥 가신대.
어딨어?
아니에요.
재밌게 놀다 미안해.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짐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머님이 신분증을.
드디어 신분증을 찾았어요.
너 옷 있어?
응.
지금 한 명은 신분증을 들고 오고 한 명은 지금 옷이 찢어져가지고 지금 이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기 불쌍하게 빵을 먹는 한 소년이 있습니다.
눈물 젖은 빵.
눈물 젖은 빵입니다. 드디어 신분증을 개타고 마음 편히 빵을 먹습니다. 맛있니, 친구야? <laughs>
진짜 비행기 나 혼자 타게 생겼어요. 어떡해요.
정경호님께서는 잠시 후 항공기가 탑승을 마치고 출발할 예정이니 속기 이 번, 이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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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아. 이번 탑승구 집 빨리 가야겠다.
최영호 김소연님, 김희정님, 손아영님, 윤.
제 이름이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어요. 어떡해.
야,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내가 엄청 길다 했잖아. 탑승권. 이제 탑니다. 저희는 안녕. 여러분, 저희 Cabin crew door standby safety check.
겨우, 겨우 탑승했습니다. 겨우.
겨우 탑승했어요.
겨우, 겨우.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스펙타클합니다, 오늘.
비행기 못 해야 돼.
안녕.
안녕.
제주도에서 봐요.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누구 거 나왔어?
자, 지금 김소연 짐이 나오고 있고 내 거 나왔다.
내 건 안 나와.
보이지, 소나영 내 거. 저 밑에 초록색이잖아, 저거. 내 거야, 저거. 맞으려나 그랬다. 저희 뿡뿡이.
행복할 거예요, 저희.
저희 이번 여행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청결하게 소독도 하고 있어요.
이미 내년 액땜까지 다 한 것 같아요.
어, 내년 액땜까지 다 했지. 와. 지금 두 명이 옷 수선을 맡기러 갔고요.
힙하죠? 당근 바지에 구두예요.
빵. 어, 난 저는 밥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엄청 힘들어요.
빨리 짬뽕 먹고 싶어.
그럼 빨리 짬뽕 먹으러 가보실까요? 짬뽕을 먹으러 가볼게요.
저 옷 고쳤어요.
아, 와, 잘 막아주셨네.
오, 진짜 티도 안 난다.
네.
아주 잘 막아주셨어.
앞으로 조심히 다니세요.
옷 조심하겠습니다. 됐다.
짬뽕집. 야,
와.
야, 내가 전화하랬지?
수목 금반 휴일이에요. 수목 금반. 생각 있으신 분?
조금 다시 백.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
오늘
오늘 삼 연타예요, 지금 삼 연타.
진짜
이제 지칩니다, 이제.
자연타야, 자연타.
왜 자연타요?
진짜.
자연타 이제 신분증, 옷, 놓친 거, 저거.
아, 네, 자연타요. 자연타입니다.
아,
다음은 어떤 게 올지 기대가 되네요.
미치겠어요. 사 인분 했으면 따지야 어떡할 뻔했냐?
사진 먹고 볶음밥 먹으면 돼. 아,
어때요?
대박이다.
배꼽이 먹으면 되지.
삼 인분인데요.
미안한데 내가 반지가 없다.
아, 아, 꽃반지. 아, 콩나물 안 좋아한다고?
숙주나물은 좋아.
아,
미역국이지?
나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 많이 먹어?
맛있는데?
아니, 한 번 먹어.
아, 아, 미역국은 먹지.
아, 한 번 먹어. 한 번 먹어. 아, 기다려봐. 아이. 미역국이나 이거나.
아!
왜? 왜 미친놈이야. 편식은
아니야?
야, 비린내는 안 나는데 내가 안 좋아하는 맛이야.
나빠요. 그래.
음, 오케이.
눈물이 떨어진다.
가려야겠어.
아, 눈꽃이, 나 눈꽃이 지금.
아,
아, 맛있겠다.
지금 밥을 먹어서 지금 텐션이 조금 up됐어요.
아, 기분이 좋아졌어.
약간 조금 근데 졸려요, 지금.
아하,
또 우리 일정을 또 소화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지금 도두봉을 갈 겁니다. 그럼 거기서 만나요. 안녕.
도두봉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오 분 동안 이 언덕을 걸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올레길이네.
예.
올레길 히트리스래.
아, 그래? 일단 한번 가보자. 아, 지금
아, 이거 올라온 지 얼마나 됐다.
오랜만에 유산소, 유산소 운동을 하네요, 오늘.
되게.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어요.
벌써 힘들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 이제 조금 몇 미터야? 십 미터 올라왔니?
아, 이 경사가 이거 너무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 <laughs> 따지 꼬맨 거 오늘도 경사 높아가지고 이게 또 찢어지는 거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왜 하필 오늘 코스가.
<laughs> 활동적인 코스예요, 지금. 예, 여러분, 저희는 도두봉에서 사진을 다 찍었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아까 밥을 너무 굵어 먹어가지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딱새우.
딱새우 먹고 싶습니까?
딱새우 먹고 싶어.
아우, 그렇습니까? 당장 먹으러 가서. 안녕.
아니야.
저희가 지금 어. 엄지발가락이 지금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얘네들
우리 넘어지면
너 찍고 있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넘어지면 잡아라. 안 잡으면 너는
나도 못 잡아. 나도 같이 넘어지는 거야 그냥.
한 놈만 살린다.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서, 서, 선생님들이래. 이것도 뭐, 이것도 직업병이다. 아니, 이거 엄지발가락에 힘이 다 가가지고 보조가 너무 발이 아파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아파.
잘가.
하루 종일 보조 신세.
안녕. 빵! 빵빵빵! 네, 저희는 지금 동문시장에 도착.
했습니다.
맛있는 거 사올게요. 저희는 전복 김밥을 포장하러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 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마셔봐. 대박.
백 퍼센트 이때도 되나?
어. 맛이 어때? 맛있어?
날개가 씹혀.
어, 먹어. 맛있어? 예요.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정육점인데 정육점? 아니.
여기 숙소에 도착했고요. 지금 문을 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비번 모르겠어.
아, 역시나 비번을 모르겠어요. 근데 되게 예쁘다.
야, 비번 모르겠어.
오케이. 끼릿. 이거 뭐야?
난 이런 거 맛없을 것 같아.
오.
좋은 냄새.
야, 빨리 들어. 모기 있어, 모기 있어. 빨리 와. 야, 진짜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우리는 여기 침실인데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다, 야. 예쁘다. 진짜 잘 돼, 잘했네.
아, 옷장?
여기는 뭐 옷장이랑 뭐 청소기 요런 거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요. 일단은 불을 한번 다 전체적으로 켜볼게요.
오, 예쁘다. 일단은 거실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왼쪽은 이렇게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청소기도 있다.
이렇게 내려오면 짜라란!
어, 뭐야, 왜 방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창문이 돼 있고 예쁘게 잘 돼 있다.
어, 야, 근데 여기 한 명 자는 거 아니야?
안녕. 예쁘다. 완전 갬성하네요. 갬성. 아!
어, 과자 새 거네?
아, 머리 박았어.
야, 야, 이러면 이렇게. 자,
오랜만에 파리로 찍어.
오늘 안에 반새우 먹니? 아휴.
그러면 위치를.
저희가 드디어 먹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치즈 맛이야? 얘가 치즈 맛인가?
일 딱 세웁니다.
와우.
いただきます.
이타다키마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진짜 재수 없는 날.
자, 액땜 끝.
짠!
땡땡. 이거 어디까지 먹는 거야?
그냥 손을 들고
근데 쭉 하면
다 먹어.
입에 다 넣고 쭉 빨면 애가 알아서 밑에 것까지 다.
하얀 거 다.
딱딱해서 딱딱해서 딱 세울걸?
어, 잘 빠지네.
이거 맛있다.
얘, 얘 근데 많이 발전해서 회도 잘 먹고 이제 스시도 스시도 먹고 어른 됐지.
오고고.
깐나나 얘 내일 묻겠는데? 내일 뭐 각자 알아서 기상이야? 각자 알아서 기상인데 출발이 여덟 시인 점 알아 미리? 네.
나 일곱 시 반에 일어났어.
삼십 분 만에 준비라고?
네, 지금은 <laughs> 삼각대를 구출하기 위한 김소연의 지금 상황인데요. 빨리 하소연. 안 돼, 안 돼.
왼쪽 왼쪽 봐봐.
여긴 안 와. 이쪽은 안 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시, 시, 시작! 고!
띵!
마!
팸!
고딩맛팸!
고딩맛팸! 야, 근데 나 소나영이랑 겹쳐. 왜일까?
<laughs> 왜,
한 번 더 해!
걔랑 얘랑 같이 놀아.
시작! 고!
띵!
마!
팸!
고딩맛팸!
고딩 마페!
어, 그래.
됐어. 원래 이게 컨셉이야.
야, 구두로 이거 너무 힘든다, 야.
올라가자. 이제 다 찍었다, 오늘은.
이거 찍으려고 내가.